노란 딱지가 뭘까? 이천십칠 년 팔월 십오일 유튜브에서 유튜브들의 수익 창출에 관한 새로운 정책을 내놨습니다. 광고를 게재하기 적합하지 않는다고 판단하는 영상에는 유튜브들의 수입이 되는 광고를 제한하거나 배제하는 거죠. 그럼 이런 영상은 어떤 영상이고 누가 정하는 것일까요? 유튜브에는 전화를 주고받을 수 있는 상담원은 따로 존재하지 않고 모두 에이아이가 합니다. 광고 게재에 적합하지 않는다고 판단되는 영상은 프로그램이 스스로 정해서 판별하는 거죠. 사람이 정하는 것이 아닌 기계가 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류 가능성이 있어요. 그럼 오류가 생길 경우는 어떻게 하나? 재심을 신청하면 됩니다. 근데 많은 시간이 소비가 되는 거죠. 문제가 없지만 알고리즘의 문제로 영상에 노란 딱지가 붙는 경우도 있어요. 이럴 때 재심을 신청하면 되는데 재심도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영상이 칠 일 이내 조회수가 천 이상 나와야 재심이 대상이 됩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는 영상을 올렸을지라도 조회수가 낮은 경우 노란 딱지 재심을 받을 기회가 없어요. 고객센터가 없고 기계적인 오류는 현실적으로 아무런 처분을 받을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노란 딱지가 붙은 영상은 자진 삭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 노란 딱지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붙게 되는 걸까요? 광고주 친화적인 콘텐츠 가이라, 가이드라인이 이천십구 년 유월에 나왔습니다. 부적절한 언행, 제목이나 썸네일에 너무 이렇게 부적절하게 과도한 언행이 들어가면 안 되겠죠. 폭력, 잔인하게 노골적이거나 뭐 혐오감을 주는 영상, 그리고 수위가 높은 영상, 유해하거나 위험한 행위, 그러니까 학대나 높은 빌딩을 오르는 루프탑핑 등 이런 것죠. 정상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한 경우는 초록색 달러, 문제가 있는 영상이라 판단될 경우는 노란색 달러, 수익 창출이 미설정된 영상의 경우는 회색 달러, 수익 창출이 불가능한 영상의 경우는 빗금이 있는 달러가 나옵니다.